홀인원 보험이란 게 있더라고요.
어,
그게 무, 뭐예요, 정확히?
정말 이건 뭐 일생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일이기 때문에 주위에서 축하도 많이 해주니까 축하한 만큼 비용이 많이 나가는 거예요. 뭐 옛날 기준으로는 뭐 한 삼백? 어떤 게 나가냐면 아주 옛날 버전은 그 동반자들 티도 다 하나씩 해줘요.
응.
그리고 캐디님한테도 캐디피와 별도로 한 삼십만 원 정도는, 제가 예전에 <laughs> 지인 중에 홀인원하고 오만 원 주고 오신 분 있었는데 캐디들 사이에서 아주 이제 그 금액이 대중은 없지만 그보다 더 주시는 분도 계셨던 것 같고, 그러니까 그날 골프장에서만 캐디님한테 드리죠, 캐디피 별도로 하죠, 그린피 카트비를 동반자한테 다 내주니까 기본 백만 원 나가요.
난리 났어요. 조금 준다고.
이제 저녁 식사 가서 과하게 드시죠. 그게 한 돈 백만 원 될 거예요. 근데 거기서 좀 더 좋은 데 가시면은 그날 한 백오십, 이백 그냥 깨지죠. 그러니까 이게 좀 경제적으로 부담스럽잖아요. 그래서 보험을 드는 거예요.
실제 보험인가요?
네.
신기하네.
또 실기정산도 있는 걸로 알아요.
오, 실비까지. 나름 쏠쏠하네요.